햄스터예요. 이제 벌써 저랑 함께 산 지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데요. 이제 보통 햄스터 수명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라고 하고, 어, 일 년 이상 살아도 오래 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털이 좀 많이 푸석푸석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 햄스터가 많이 건강한 것 같아요. 그 노화가 시작되면은 몸이 말라가기 시작하거든요. 몸이 <laughs> 아직도 많이 커요. 어릴 때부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누구 닮아서 그런 건지. 다행인 것 같아요. 건강하게 잘 자랐으니까. 그지? <laughs> 피터, 시청자들한테 인사해. 구독해달라고 해줘. 아, 이뻐라. 할아버지가 돼도 너무 이뻐. 내 햄스터는 수명이 짧다 보니까 그 항상 만일에 대비를 해야 되더라고요. 우리 햄스터가 언젠가는 죽겠지? 뭐 언젠가는 죽을 거야. 좀 미리 생각하게 되는 것도 있고. 물 마셔주나 보네. 이렇게 안 그... 제가 아래 판다 장난감을 둔 이유가 원래 봐봐요. 봐봐, 이렇게 다 속옷. <laughs> 제가 이렇게 좀 편하게 물 마시라고 장난감을 준 거거든요. 네, 우리 햄스터가 저한테는 특별했던 동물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탈출을 한 번도 시도를 해보지도 않았고, 또 햄스터가 탈출을 많이 하잖아요. 손 봐봐, 손. 다 주고 다 마셨나 보네. 뭐지? 노화가 시작되면은 잠을 많이 자거든요. 잘 자. 헤헤.